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효댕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트러블이 났을 때 스킨케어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좀 리얼하게 보여드리려고 샤워를 하고 아침에 하는 스킨케어 루틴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안 올린 동안 얼굴에 왜지? 트러블이 막 났었어요. 진짜 막, 막 오돌도돌 짜잘한 것도 나고 큰 것도 나고 진짜 난리가 아니었는데 지금 조금 괜찮아졌거든요. 그래서 조금 괜찮아졌을 때 여러분께 어떻게 관리를 했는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바로 보시죠. 지금도 여기 울긋불긋 흉터가 많이 남아있는 상태예요. 옛날 제 피부랑 비교하면 많이 지금 뭐가 난 상태인데 어떻게 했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팩 옛날에 추천해드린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저는 어성초 성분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어성초 비누를 한번 써볼까 하고 찾다가 좀 가격도 싸고 후기도 좋은 걸 찾았어요. 그래서 지금 본 제품을 제가 사분의 일로 나눠놔가지고 본 제품이 없는데 본 제품은 사진으로 첨부해드릴게요. 이런, 요런, 요런 색깔의 아이입니다. 딱 정확히 사분의 일로 나눠놨죠? 얘를 제가 두고두고 썼어요. 이제 비누는 물을 묻히면 표면적이 크면 굉장히 잘 다르니까 저는 사분의 일로 나눠서 쓰는 편인데 얘를 사분의 일로 나눠서 어디다 보관하지 하다가 요 <laughs> 수분크림 샘플통이 있거든요. 얘는 롭스에서 샀는데 얘에다가 딱 보관하면 딱 알맞게 들어가더라고요. 물이 잘 안 빠지는 단점이 있지만 겪어본 결과 여기 막 물이 남거나 하진 않아서 나쁘지 않게 잘 보관 중입니다. 아무튼 얘로 사용해서 저는 아침과 이제 저녁에는 화장을 하니까 클렌징 워터를 쓰고 얘를 썼어요. 그래서 얘가 그냥 물에 묻혀도 거품이 굉장히 잘 나요. 근데 좀 그냥 물에 묻히기에는 너무 잘 닳을 것 같은 느낌이라서 얘도 롭스에서 샀는데 이런 거품 내는 망을 이용해서 썼어요. 얘를 요 안에 이렇게 쏙 넣어서 이렇게 물을 묻혀서 이렇게 비비면 나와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지금 세수하고, 세수하고 스킨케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이. 네, 물을 묻히고 왔고요. 얘를 물을 묻히면 이렇게 이 안에서 조물조물을 먼저 해주고 얘를 이렇게 빼요. 이 안에서 조물조물 해주고 거품을 이렇게 에이에스엠알 느낌인데 거품을 이렇게 <laughs> 빼주면 이렇게 거품이 막 잘 납니다.
이렇게 해서 거품을 많이 내줬어요. 이렇게 내주고 이 거품으로 저는 거품, 뭔가 얼굴을 문지른다는 느낌보다 거품 위를 이렇게 문지른다는 느낌으로 살살 해줘요. 아, 간지러. 이렇게 살살 문질러 해주고, 트러블이 없을 때는 아침에는 세안을 잘 안 하는 편인데 이 트러블이 났을 때는 저는 아침에도 뭔가 좀 찝찝해서 세안을 해주고 있습니다. 너무 클렌징은 너무 오래 하시면 더 안 좋아가지고 저는 한 일 분 정도 이렇게 문질러줘요. 얘가 어성초 성분뿐만 아니라 이제 트러블 진정에도 좋은 티트리랑 감초 같은 성분들도 있어갖고 트러블의 효과를 많이 봤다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저도 또한 이걸로 이제 비누로 클렌징을 할 때는 비누만 써주는 게 좋대요. 그래서 비누로 해줬었는데 확실히 뭔가 진정이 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세안을 하고 왔는데 이게 비누라고 해서 막 엄청 당기지도 않고 세안을 하고 나서도 되게 나름 촉촉하게 유지되는 편이에요. 이렇게 남은 물은 조금 그냥 흡수를 좀 시켜주고요. 제가 이제 스킨케어도 바꿔볼까 해서 바꿔봤어요. 제가 평소에 쓰던 거는 이제 좀 좋은 피부를 유지시키기 위한 보습 위주의 아이들이었다면 좀 여드름에 좋은 아이를 써봐야겠다 싶어서 제가 이 비누를 먼저 써보고 너무 괜찮아가지고 이 라인의 스킨케어도 한번 같이 구매해봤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라노아 제품인데 이 두 개를 써봤습니다. 이거는 스킨, 얘는 로션인데 사실 통이 조금 잘 깨질 것 같아서 통은 그냥 어디 들고 다니지 마시고 화장실이나 이런 데 놓고 쓰시는 게 좋아요. 저도 이제 세안하고 바로 스킨케어를 해야지 덜 당기는 피부라서 화장실에 두고 자주 쓰고 있고요. 얘는 좋아서 저희 엄마도 같이 쓰고 있어요. 엄마가 막 트러블이 났다고 난리 난리를 쳐서 같이 써보라고 했는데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보시면 스킨 먼저 바르죠? 이렇게 이렇게 흐르는 콧물 제형이에요. 이렇게 점성이 좀 있는 콧물 제형이고 얘는 솜에 묻혀서 해도 돼요. 저는 밤에는 솜에 묻혀서 하는 편이고 밤에는 뭔가 세안을 해도 뭔가 남아있을 것 같은 느낌이라 솜에 묻혀서 해주고 아침에는 그냥 아침에 전날 너무 당긴다 싶으면 스킨팩을 해주고 아니면 이렇게 그냥 흡수시켜줘요. 얘만 발라줘도 얘만 발라줘도 건조함은 좀 사라져요. 한 두어 번 펌프해서 바르면 딱 맞더라고요. 잘 먼저 흡수를 시켜주고 이 라인들이 이 트러블 진정도 좋고 이제 모공 수축, 각질 정리까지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로션은 그냥 일반 백색 로션이고 이런 그냥 일반 로션 같은 제형이에요. 나, 내가 지성이다 이러신 분들은 사실 로션 단계는 저는 스킵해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저는 겨울이 돼서 더욱 건조해지고 있는 피부이기 때문에 만약 남성분들이 쓰실 거면 저는 스킨 로션 이렇게만 해도 굉장히 보습력이 강해서 이렇게 하셔도 좋은 스킨케어가 될 것 같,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이 뒤에 써있는 설명을 좀 읽어드리면 그 피지를 관리하고 피부를 윤기 있고 탄력 있게 가꿔주는 고수분 로션, 고수분 로션인데 white flower complex 만 오천 밀리그램 이상이 함유돼 있고 열 가지 이상의 천연 추출물 성분이 피부를 건강하고 아름답게 가꾸어준대요. 아침이라 그런지 발음이 어... 앰플은 제가 로, 스킨 로션 안 바르는 날에도 많이 발라서 좀 많이 썼어요. 얘는 그나마 좀 반투명해서 한 반 정도 쓴 게 보이죠? 얘가, 얘도 자연유래 추출물과 발효물 및 각종 기능성 성분을 함유한 다기능 고농축 앰플이래요. 이 앰플이 트러블 진정에 효과가 굉장히 좋대요. 그래서 저는 얘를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정도 해서 발라줍니다. 펴서. 얘가 굉장히 바를 때는 촉촉하거든요. 바를 때 굉장히 촉촉한데 신기하게 다 바르고 나면 흡수가 굉장히 잘 돼서 산뜻해요. 산뜻하고 마무리감이 굉장히 뽀송하다 해야 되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부지분들 있잖아요. 수분이 부족한 지성이라고 하죠. 그분들이 쓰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딱 봐도 아까 전보다는 뭔가 피부결 정돈이랑 얼굴에 광이 나는 게 굉장히 피부가 좋아 보이죠? 아 진짜 제가 피부가 진짜 안 좋아졌었어요. 그 장면을 영상으로 찍었어야 되는데 그때 카메라가 딱 고장나서 핸드코, 핸드폰 카메라로밖에 영상을 안 찍어서 잘 안 담겼을 수도 있어요.
저는 이 앰플을 굉장히 만족하면서 썼고 비슷한 라인에 이게 천연 화장품이라서 되게 더 믿고 쓰는 것 같아요. 이 앰플은 민감성 분들도 되게 저자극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 라인 수분크림이 너무 많아서 수분크림은 따로 안 사고 수분크림은 원래 쓰던 걸 썼습니다. 메이크프렘 거를 마지막으로 너무 많이 얹어주지 말고 조금만 얹어주면 돼요. 얇게. 촉촉한데 그렇게 막 무겁지도 않고 기분 좋게 촉촉한 느낌입니다. 이렇게 좀 여러 제품을 레이어링해서 발라주면 막 밀릴 일도 많지 않고 좋은 것 같아요. 실제로 이렇게 하고 화장을 했을 때 피부가 되게 피부 화장이 잘 먹더라고요. 네, 이렇게 제가 요즘, 요즘 한 일주일 정도 했던 홈케어 루틴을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저녁에도 했고, 저녁에는 뭐 가끔 한 한두 번 정도 팩도 하고, 진짜 막 너무 뾰루지가 심하게 올라온 부분에는 여드름 패치도 발라줬는데 그냥, 그냥 티 안 나는 패치라서 너무 심각하게 이 부분에 화장이 닿으면 다음날 돌이킬 수 없을 것 같다 이런 부분에 발라줬고요. 아무튼 요 스킨케어 루틴 저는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가격이 막 엄청 비싼 것도 아니고 천연, 천연 화장품 치고 굉장히 만족하면서 썼어요. 제가 써보고 좋은 것들만 추천해드리는 거 아시죠? <laughs> 이렇게 해서 제 홈케어 루틴을 보여드렸고, 저처럼 평소에 피부가 괜찮았는데 갑자기 트러블이 올라와서 속상하다 이러신 분들은 아마 쓰시던 루틴을 쓰시면 피부가 잘 가라앉지 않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싹 전체적으로 바꿔보시는 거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민감성 분들, 건성 분들도 굉장히 좋으니까 모든 피부 타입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칠게요. 여러분 모두 연말 잘 보내시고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안녕.